대한민국 넘버원 주식정보 청개구리투자클럽. 지금 성공 파트너와 만나십시오.
안녕하세요. 청개구리투자클럽 나박사입니다. 본 영상은 어, 단순 정보 제공 목적으로 제작된 영상임을 알려드립니다. 이번에 분석해드릴 종목은 현대건설기계입니다. 코드번호 공육칠이칠공, 공육칠이칠공입니다. 현대건설기계, 어, 일단 뭐 건설업과 직접적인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뭐 많은 분들이 아시는 포크레인이라든지 지게차, 어, 그리고 뭐 덤프트럭이라든지 기타 건설과 관련된 인프라 투자 확대에 따른 수혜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은 상반기에는 실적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어, 중국 쪽에서 인프라 투자 확대라든지 경기 정상화에 따라서 수주량이 급격히 늘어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삼월 어, 초반부터 해서 오월 뭐 초중순까지 두 달 동안 이어진 급격한 랠리를 한번 겪었고요. 이때 거의 가격이 두 배 가까이 올랐었습니다. 그러다가 지금 다시 이제 조정을 좀 보이고 있는데, 이 부분은 아무래도 중국의 어, 수주 물량들이 좀 감소를 했습니다. 감소를 하다 보니까 중국의 어떤 수주가 추가적인 감소 우려로 하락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다만 최근에 보면 러시아 쪽이라든지 해외 수주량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수주 물량들이 줄어드는 거를 상쇄를 하고 있어요. 즉, 어, 중국뿐만 아니라 유럽도 그렇고 뭐 북미도 마찬가지고 인프라 투자가 계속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더, 어, 거기에다가 뭐 국내도 마찬가지지만 주택 건설 경기가 살아나면서 계속해서 인프라 관련된 건설기계 수요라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고요. 지금 수주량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향후 매출 이번, 이번 분기뿐만 아니라 삼 분기까지 계속해서 늘어나는 그런 구간입니다. 다만 이제 사 분기 우려감이 있다 보니까 주가가 조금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미국에 지금 보면은 의회에서 인프라 투자에 대해서 어느 정도 협의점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상반기부터 계속해서 이슈들이 있었는데, 어, 기존 안보다는 약간 후퇴되긴 하지만, 어, 일단은 인프라 투자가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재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어, 현대건설기계도 전반적인 건설기계 장비들의, 어, 섹터가 상승하면서 동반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요. 어, 차트를 보시면은 일단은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삼월 초부터 해서 오월 초까지 강한 상승 랠리가 있었고, 지금은 이제 조정을, 완만한 조정을 보였습니다. 다만 지금 이제 백이십 선은 지지를 충분히 받을 것으로 보이고요. 최근에 다시 이평선이 좀 수렴하는 구간에 있다. 여기서 만약에 양봉으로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추세를 돌리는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어, 육십일 선을 돌파를 하게 되면은 단, 단발적으로 단기적으로 전고점까지 상승, 어, 돌파를 시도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이 상태에서 육, 이십일 선 돌파 지지 구간을 좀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어, 돌파가 됐다라고 하고 하면 그때 뭐 매수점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전고점까지 한번 노려볼 만한 구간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요. 다만 여기서 지지를 못하고 혹은 돌파를 못하고 다시 하락을 한다 그러면 백이십 선까지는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만 원까지는 좀 열려있다, 하방이 열려있다 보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을 한다 그러면, 어, 백이십 선 지지를 좀 확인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백이십일 선 지지를 받으면 다시 되돌림 현상이 나타나면서 오만 육천 원, 오만 칠천 원 혹은 오만 팔천 원까지는 상승이 가능한 구간인 것 같고요. 일단 여기서 지지를 받더라도 다시 재차 하락한다 그러면 손절 라인은 다시 백이십일 선으로 잡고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전반적으로 건설 기계 업종 자체는 양호하지만 중국발 우려는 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좀 지지부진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에 보면 거래량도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여기서 이십일 선 돌파 양봉 확인하고 거래량 확인한 다음에 들어가도 좀 늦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뭐 백이십 선 확인하고 기술적 반등을 노린 그런 매매 패턴도 유효하다, 이렇게 전망합니다. 이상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